안녕하세요. 물푸레다육입니다. 예, 날씨가 오늘 많이 추워졌습니다. 예, 많이 많이 추워요. 저희는 뭐 아침에 나와도 춥고 한낮에는 이제 햇빛이 들어오니까 하우스에 햇빛이 들어오니까 좀 덜 추운데 해만 조금 갈라 그러면 엄청 춥습니다. 예, 하우스 온도는 7도로 맞춰 놨고요. 예, 7도면 딱 좋은 것 같아요. 작년에는 5도까지도 맞춰 놨는데 5도 정도 맞추면 좀 이파리 얇은 아이들, 아프리카 식물들은 이파리 다 떨어지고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7도 맞췄습니다. 그냥. 오늘은 제가 에오니움 종류 이제 판매하고 남은 아이들 몇 가지 올려드릴 건데요. 예, 기존 가격에서 20%씩 할인해서 드릴 거니까 뭐 수량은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주문들 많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햇빛 각도에 따라서 색감은 조금 뭐 더 들어 보일 수도 있고 안 들어 보일 수도 있으니까 지금 해가 넘어가는 적이라서 그늘이라서 색감이 별로 색감이 안 나는 것 같아요. 이 아이도 지금 핑크마녀 철화예요. 핑크마녀 철화 24,000원씩 판매하던 거를 사이즈 아주 좋아요. 예. 이 아이들 물들면 엄청 이쁘잖아요. 이런 아이들은 해가 많이 받는지 많이 분홍 색깔로 많이 변했네요. 핑크마녀 24,000원씩 판매하던 거 20% 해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 가격이 저렴하겠죠. 예, 이렇게 해서 핑크 마녀, 이 에오니움은 다 뽑아서 갈 거예요. 화분채 못 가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주문 주세요. 예, 핑크 마녀 24,000원씩 드리겠습니다. 사이즈 작지 않습니다. 사이즈는 위에 사이즈 재봤을 때 23cm, 4cm 정도 나와요. 예, 또 높이도 13cm 정도 나오고요. 예, 이렇게 해서 좀 큰 아이들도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제가 제 마음대로 보내드릴 겁니다. 예, 24,000원짜리를 20%씩 할인해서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공장형, 예, 공장형 색감이 아직 덜 들었어요. 여기가 이제 이 하우스가 이게 촘촘히 이걸 뭐라 그러지? 이 셀을 뭐라 그러나요? 그게 이제 촘촘히 이제 여름에는 상관이 없는데 겨울 같은 때는 빛이 조금 덜 들어와요. 아무리 많이 들어온다고 해도 하루 종일 들어와도 그러다 보면은 아이들이 얼굴이 많이 뭐 물이 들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예. 공장형 5만원짜리를 20% 해드리겠습니다. 20%씩 해드릴 거고요. 예, 화면 하단에 좌측에 보시면 가격하고 이름하고 써 있으니까 그거 보시고 주문 주시면 됩니다. 캡처 하실 분들은 캡처해서 주시고 문자로 주시는 게 저는 더 편하더라고요. 예, 그래야 빨리빨리 보고서 말씀드리니까. 예, 문자 또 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전화 주세요. 제가 받아 적을 거니까. 예, 공장형 5만원짜리를 20% 할인해 드리고요. 해왕 칠채, 이름이 좀 진짜 중국 이름 같아요. 해왕 칠채 6만원짜리를 20% 할인해 드릴 거고요. 이 아이도 색감이 아주 고급지게 물이 들어요. 이 아이도 지금 사이즈는 엄청 커요. 27cm 정도 나옵니다. 예, 엄청 좋습니다. 사이즈 좋고요. 해왕 칠채 6만원짜리를 20% 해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수량은 많지 않으니까 하나짜리들도 단품들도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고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아이는 블랙 진주, 블랙 진주, 예, 블랙 진주, 블랙 진주도 보세요. 목대들리는 다 좋습니다. 예, 이렇게 다 좋아요. 또 까만 색깔로 이렇게 물이 들면서, 예, 블랙 진주도 사이즈도 좋고, 얘는 얼마였을까요? 블랙 진주도 6만원짜리였네요. 이 아이도 지워지려고 그랬네. 예, 블랙 진주 6만원짜리를 20% 해드리겠습니다. 사이즈도 엄청 좋지요. 예, 거의 뭐 한 30cm 정도 나옵니다. 높이는 20cm 가까이 나오네요. 예, 이렇게 해서 블랙 진주 6만원짜리 20% 해드릴 거고요. 예. 자, 얘는 핑크 요정. 예, 핑크 요정 3만원짜리 20% 갈 거예요. 예, 이렇게 목대 하나에 이렇게 자구들이 옆으로 다 번졌죠. 예, 포장을 잘 해서 보내드릴 거니까 뽑아서 갈 겁니다. 예, 색감 보세요. 이런 식으로 물이 들어요. 예, 핑크 요정도 20% 갈 거예요. 핑크 요정 아마 얘가 단품이지 않을까 싶은데, 예, 사이즈도 아주 좋아요.
26, 7cm 정도 나옵니다. 높이는 이 아이도 한 20cm 정도 되고요. 높이도. 예, 이 아이는 매금장미입니다. 요거 보세요. 엄청 이뻐졌지요? 예, 아주 이쁘네요. 동글동글한 게 아주 괜찮아요. 그래서 매금장미 2만원짜리를 20% 해드리겠습니다. 예, 사이즈 좋죠. 예쁘기도 하지요. 예. 매금장미 20% 들어갈 거고요. 2만원짜리 20% 해드리면 가격 저렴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레드템플, 예, 레드템플 16,000원짜리 20% 들어갑니다. 오늘. 예, 이렇게 빨가스름하니 아주 이쁘죠. 또 자구도 이렇게 동글동글하니 많이 붙었네요. 예. 그래서 레드템플도 16,000원짜리 20%고요. 레드 악마, 예, 레드 악마도 이 아이도 20% 갈 겁니다. 레드 악마도 2만원짜리 20% 해드리겠습니다. 예, 요렇게 해서 이 아이도 그렇고, 이 아이는 공작환이었나? 잠깐만요. 이름표가 어디로 갔을까요? 여기 있다. 여기. 예, 공작금 24,000원짜리를, 잠깐만, 2만원짜리를 이렇게 보니까 2, 4로 보였어요. 2만원짜리를 20% 해드리겠습니다. 예. 16,000원 정도 되겠습니다. 이쁘죠? 20% 가고요. 이 아이는 제가 작년 가을에, 아니다, 올 봄이었나? 그때 심어놓은 것도 잊어버렸네, 이제. 물도 안 줘가지고 빼짝 말랐습니다. 예, 이 아이는 연꽃금 4만원짜리 20% 들어갑니다. 그 대신에 이 화분은 안 가요. 뽑아서 갑니다. 예, 뽑아서 갈 거예요. 이 아이도 물들면 엄청 이쁜데 아직 덜 들었네요. 연꽃금 4만원짜리 20% 가겠습니다. 네, 에오니움은 연꽃금까지 올려드렸고요. 이제 다른 거 단품들 올려드리고 다른 아이들 올려드릴게요. 네, 네티지아. 예, 네티지아. 이 아이도 단품이에요. 없습니다, 이제. 예, 8,000원씩 드리고요. 예, 보세요. 아주 좋아요, 네티지아. 빨개지면 기가 막히죠. 밥 많지, 얼굴 많네요. 예.
그래서 레티지아 8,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예, 이 아이는 슈가베이비 이 아이는 6,000원이에요. 예, 이것도 수량 많지 않아요. 동글동글하니 아주 이쁘죠? 예, 어느 걸 가져가셔도 다 좋아요. 예, 먼저 주문하시면 머릿수 많은 순서대로 보내드릴게요. 슈가베이비 6,000원에 드리고요. 이 아이는 네옹입니다. 네옹. 네옹은 저희가 3만원씩 판매를 했었는데 오늘 2만원에 드릴 거예요. 네옹 2만원. 이렇게 해서 이 아이들은 네옹은 이 아이들은 금무지기 때문에 어디에서 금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장담을 저희도 못해요. 예. 커팅해서 위에 거 뿌리 내리고 밑에서 자구 빼고 하세요. 자구들도 잘 나오는 아이들이고, 예, 네옹 이 아이는 2만원에 가겠습니다. 2만원. 네, 이 아이는 핑크 다이아입니다. 핑크 다이아. 예, 핑크 다이아 이 아이는 3만원씩 저희가 판매를 했었어요. 근데 오늘 25,000원에 드릴 때 좋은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드려가세요. 그래서 요 사이즈는 엄청 커요. 23cm 정도, 4cm 정도 나와요. 예, 이 아이도 거의 사이즈가 엄청 큽니다. 거의 뭐 사이즈들 비슷비슷한데, 예, 이렇게 해서 25,000원씩. 오, 너무 좋다. 예, 엄청 크죠? 예, 활개점은 너무 이뻐요. 네, 이 아이는 블랙포인, 예, 블랙포인 4만원짜리고요. 이거 보세요. 엄청 이쁘죠? 한때 그 창덜이 진짜 인기 짱이었는데 요즘에도 창이 여전히 식지는 않았어요. 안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귀합니다. 예, 이 아이들도 블랙 포인 4만원에 드릴 때 드려가시고요. 사이즈도 아주 좋아요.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16cm 정도 나와요. 예. 블랙 포인 4만원. 4만원. 블랙 포인 4만원에 드립니다. 여기에 상처가 좀 있어요. 예, 예민하신 분들은 패스하시고요. 이렇게 밑에가 이쪽하고 상처가 조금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블랙포인 4만원에 드립니다.
네, 이 아이는 피카츄입니다. 피카츄. 사이즈 너무 좋고요. 이것도 단품이에요. 보세요. 엄청 멋있죠. 작은 것만 보셨잖아요. 이렇게 큰 아이가 한 바가지에 들어있어요. 예, 엄청 사이즈 좋고 예쁘기도 하고. 피카츄 단품이에요. 14,000원에 드립니다. 17cm 정도 나옵니다. 예, 이렇게 해서 피카츄가 14,000원. 예, 14,000원에 드리고요. 이 아이는 원종 샤넬. 예, 샤넬 한번 보세요. 여기 샤넬이 이렇게 이쁜 아이거든요. 엄청 사이즈 좋죠? 예, 20,000원이에요. 이 아이도 단품. 예, 단품. 그래서 이 아이도 18cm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원종 샤넬 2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보세요. 요 안만 보세요. 안만. 정말 이쁘죠? 예, 이렇게 이뻐지는 아이고, 예, 물들면 진짜 이쁘죠. 손톱 보세요. 멋있게 생겼죠? 예, 원종 샤넬 이 아이도 단품이고요. 예, 20,000원에 드립니다. 네, 범파이어 2두짜리고요. 12,000원에 드려요. 예, 범파이어 2두짜리 12,000원씩 드립니다. 12,000원에 드릴게요. 네, 크로히나 이렇게 물들면 너무 이쁜 아이인데 아직 물은 많이 안 들었어요. 예, 더 굳혀져야지만이 색감이 채색이 나오죠. 예, 이렇게 해서 크로히나 14,000원에 드릴 거고요. 2두짜리입니다. 14,000원에 드리고요. JD 스타 스페셜. 예, 인기 짱이죠. 4두짜리 40,000원에 드립니다. 예, 이렇게 큰 아이는 어디도 없어요. 이 4두짜리면 거의 한 6만원씩 이렇게 판매를 했었는데 이렇게 4만원씩 드릴 때 하나 드리셔서 품어보세요. 너무 이쁜 아이 JD 스타 스페셜 4두짜리 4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체리 하퍼스. 예, 체리 하퍼스 물이 없으니까 지금 물을 제가 한 서너 번 줬거든요. 예, 이 아이들 저명 환수 좀 하세요. 받으셔서 저명 환수 좀 하셔가지고 키우세요. 체리 하퍼스 14,000원씩 드려요. 예, 이렇게 빨개지는 아이들 14,000원씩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는 나핀네입니다. 나핀네. 나핀네 너무 이쁘죠? 예, 이렇게 짱짱해요. 나핀네 1두짜리 4,000원이에요. 나핀네 1두짜리 4,000원에 드리고요. 사라보니, 예, 사라보니 4,000원씩 드립니다. 사라보니 4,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레볼루션. 예, 레볼루션 요 아이는 14,000원이고요. 레볼루션 물 없어요. 요거 받으시면 저면하세요. 예, 그냥 보내드릴 거니까 요대로 저면 가서 하시면 됩니다. 레볼루션 14,000원씩 드리고요. 요 아이는 엘샤입니다. 엘샤. 예, 엘샤도 16,000원씩. 예, 엘샤 이렇게 예쁜 아이가 16,000원에 드려요. 예, 사이즈 좋고 예쁘기도 하고. 예, 엘샤 16,000원에 드리고요. 쪼리풍입니다. 쪼리풍. 예, 하얀 백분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이뻐요. 예. 엄청 굳혀졌죠? 예, 굳혀지기도 하고 예쁘기도 하고. 이거 보세요. 요 아이들이 이렇게 하면은 이게 백분이 없어져요. 쪼리풍 2만원에 드리겠습니다. 브람체리는 이 아이가 머리 두수는 5두짜리고요. 3만원에 드립니다. 예, 브람체리 5두짜리 3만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크레용. 예, 크레용. 딱딱이 화분에 15cm 화분에 이렇게 담겨져 있습니다. 예, 2만원에 드리고요. 크레용. 이렇게 예쁜 아이가 2만원씩 드리고요. 이 아이는 블루 다이아 젤리. 예, 블루 다이아 젤리. 보세요. 점점 점점 이렇게 색감이 너무 이쁘죠. 예. 블루 다이아 젤리 2만원에 드립니다. 예, 블루 다이아 젤리 요거는 수량 많지 않아요. 예, 블루 다이아 젤리 2만원에 드리고요. 예, 블루 하와이 16,000원씩 드립니다. 블루 하와이도 16,000원에 드리고요. 4두짜리입니다. 예, 코코몰디브 물이 없으니 저면하세요. 예, 저면하셔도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요거는 제가 하엽을 좀 띄워봤고 이 아이들은 하엽을 못 띄웠어요. 받으시면 저면하시기 전에 딱 이거 띄워가지고 하엽 띄어서 저면 간수하세요. 코코 몰디브 24,000원씩 드리겠습니다. 마제스타 피치, 예, 마제스타 피치 14,000원에 드립니다. 3두짜리 14,000원에 드리고요. 네, 이 아이는 새벽이에요. 새벽. 새벽 아주 동글동글하니 너무 좋죠. 30,000원이에요. 보세요. 한번 엄청 좋아요. 사이즈도 대빵 커요. 이거 한 20cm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예, 새벽 30,000원에 드립니다. 요거 단품이에요. 단품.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몇 가지 올려드렸으니까 천천히 보시고요. 에오니움은 20%씩 할인해 드렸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주문 많이 주시고요. 예, 오늘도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물푸레다육이었습니다.